오늘도 우리가 다윗의 시 한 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인간이 누구며 믿음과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살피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다윗의 시를 보면 이 모든 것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편은 신약의 복음서나 조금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 평소처럼 한 절 한 절 살피는 것이 아니고 이 주제별로 좀 묶었습니다. 다윗의 간구, 이걸 뭐 주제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윗의 간구 내용, 그리고 다윗이 자기와 하나님에 대한 이해, 인식이죠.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는지, 자기 자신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 이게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다윗의 결단과 고백을 주제별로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편을 읽는 것은 여러분 각자 각자 스타일로 읽을 수가 있고 또 각자 각자 깨달음과 은혜 받을 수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제가 설교자이기 때문에 제 중심으로 같이 살피면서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다윗의 간구를 한번 살펴보시죠. 다윗은 뭐라고 간구를 하는지, 뭐라고 예언하는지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유의한다는 말은 경청한다는 말입니다. 이 시에서도 다윗은 자신의 부르짖는 기도를 경청해 달라고 당당히 요청합니다. 2절입니다. 2절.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보다 높은 바위라는 말은 자기 스스로 오를 수 없는 높은 바위라 그런 뜻입니다. 다윗은 인간이 오를 수 없는 높은 바위에 자기를 숨겨달라고 간구합니다. 6절로 넘어가 보십시오. 다윗의 간구가 6절로 또 다시 반복되죠. 간구하고 또 자기 고백하고 간구하고 자기 고백하고 이런 스타일인데 간구를 한테 묶어보겠습니다. 6절로 넘어가셔가지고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왕을 장수하게 해서 그의 통치가 여러 대에 영원히 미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여러 대는 모든 세대를 말합니다. 모든 세대. 그러니까 영원히 그의 통치가 미치게 해달라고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절만 보면 미래의 확신처럼 보입니다만 바로 다음 7절과 연결해 보면 이것 또한 간구입니다. 주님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하지만 이렇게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간구입니다. 여기 왕은 다윗 자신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 세대와 나라를 다스릴 바로 그 왕입니다. 그 왕. 우리 성경에는 그냥 왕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우리어나 또 영어 성경에 보면 그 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왕. 누구겠습니까? 바로 메시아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그 왕을 세워주시고 그 왕이 여러 대 모든 세대를 다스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걸 미리 땡겨서 될 걸로 확신을 갖고 간구하는 거죠. 7절 보십시오. 7절. 그가 그 왕입니다. 메시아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예비한다는 것은 채운다는 뜻입니다. 인자와 진리로 그를 가득가득 채워주셔서 그를 보호하십시오. 이 말은 그가 지속적으로 세대를, 모든 세대를 통틀어서 다스릴 수 있도록 그를 파수해 주십시오. 그를 붙들어 주십시오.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왕에게 인자와 진리를 채워서 영원히 통치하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자와 진리는 모든 인간이 존엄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영원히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늘 살펴보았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 가치, 인애와 공의라는 겁니다. 진리는 옳다는 거거든요. 옳다. 뭐가 옳은 겁니까? 하나님 앞에 공의가 옳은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옳으면 모든 인간이 존엄성을 갖고 일평생토록, 아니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게 공의입니다. 그렇게 되도록 하는 것이 인애입니다. 인애는 끝나지 않는, 영어 성경에 보면은 steadfast라고 되어 있죠. Fast love, everlasting love. 끝나지 않는 사랑, 그 사랑과 공의를 채워주십시오. 다윗의 간구를 정리하면 그 왕입니다. 그렇죠? 자신을 높은 자리에 세워달라는 것, 그건 뭐가 연결됩니까? 자신이 높은 자리에 서서 끝나는 거 아닙니다. 그 말은 곧 무슨 말이냐면 그 왕 메시아를 영원히 경고케 하셔서 인자와 공의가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해주십시오. 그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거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다윗의 간구입니다. 다윗의 간구 내용이 이렇게 정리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간구한 데는 이유가 있다는 걸 먼저 한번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다윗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전쟁에 능한 장수죠. 절대 권력을 가진 왕입니다. 이때 당시에 이 시를 쓸 당시는 사울에게 쫓길 때가 아니고 왕으로 있을 때인 것 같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왕입니다. 산전수전 다 겪은 야인입니다. 그는 시시하게 온상에서 자란 사람이 아니에요. 광야에서 자란 사람입니다. 어릴 적부터 목동이었고 기름 부음을 받고부터 사울에게 쫓겨가지고 13년 이상을 광야에서 산 야인이에요.
수준이 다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얼마든지 실력과 권위와 믿음으로 원수를 제압하고 자신과 주님의 뜻을 펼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그가 이렇게 간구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 시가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 시를 보면서 우리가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다윗은 자신을 알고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자신을 알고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다윗이 이해한 자신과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기 이해죠. 자기뿐만이 아니고 자기를 꼭 빼닮은 자기 자식들, 자기 백성들, 인류입니다. 인간 전체를 통칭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인간 이해입니다. 다시 2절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2절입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다윗은 개인적인 경험과 국가적인 경험을 통해서 자신과 인간을 알았습니다. 그간 인간은 원수들 때문에, 이 원수는 안과 밖에 있는 원수들을 말합니다. 3절에서 밝히고 있듯이 원수들로 인해서 마음이 짓눌리고 심장이 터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여기 내가 약해질 때, 이 말은 내가 짓눌릴 때, 내가 벗어났을 때, 내 가슴이 찢어질 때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땅끝으로 도망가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다윗이 인식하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자기 자신도 그렇고 자기 백성들도 그렇고 여기에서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4절로 넘어가서 보십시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다. 다윗이 이해한 자신과 인간은 영원히 주의 장막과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의 장막과 날개 아래에서 비로소 안식을 얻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존재가 다윗이 깨달은 인간입니다. 주의 장막과 날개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62편에 잘 정리되어 있죠. 입김보다 가벼운 존재가 됩니다. 입김보다 가벼운 존재가 돼요. 구체적으로 그 모습이 어떻습니까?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일제히 공격하기를 멈추지 않는 존재. 사람을 죽이려고 일제히 모두가 똑같이 만인이 만인을 향해서 공격해야 되는. 그래서 겉으로는 번지르하지만은 속으로는 어떻습니까? 온갖 악독이 가득한 존재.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하는 존재. 폭력을 의지하며 탈취할 것으로 허망해지고 재물 쌓기에만 마음을 두는 존재. 그래서 슬픈 존재일 뿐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인식한 인간입니다. 혹시 자존심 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서 조금 더, 조금 더, 그래서 저울에 달아보면 뭐보다 가볍습니까? 입김보다 가벼운 것이 인간입니다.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3절입니다. 3절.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피난처고 견고한 망대입니다. 다시 4절로 한번 가보십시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할 것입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그가 머물 장막입니다. 그가 피할 날개입니다. 날개. 5절입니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이게 완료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뜻대로 살고 싶은 나의 소원을 들어주신 것처럼 그렇게 해야 맞습니다. 정확하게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자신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주를 경외하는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주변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업까지 주시는 분입니다. 다윗의 서원은 곧 소원입니다. 다윗이 서원한 바입니다만 다윗이 소원한 바죠. 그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다른 서원이 없어요. 다른 소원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다윗의 소원인데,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대로 사는 것이 다윗의 소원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거, 이거 서원이었어요. 하나님, 난 당신의 말씀대로 살기를 서원합니다. 나라를 당신의 말씀대로 세우기를 서원합니다. 이게 다윗의 소원이자 서원이었으며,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이 자신의 소원을 하나님이 들어주셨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은 자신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해도 하나님이 힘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다는 뜻입니다. 시편 51편에서 다윗이 고백했듯이 자기 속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힘이 없고 오직 자기를 위해서만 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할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께 도우심을 바랄 수밖에 없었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힘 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이 다윗의 소원을 확장시켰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에 대한 소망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었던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신 것처럼, 처럼이라고 했죠. 맨 앞에 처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업도 주실 것을 그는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은 기업이죠. 기업, 유업, 유산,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다윗이 통치하는 나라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하나님이 직접 임재하시고 통치하시는 나라를 말합니다. 다윗처럼 한 세대, 한 왕조로 끝나는 나라가 아닙니다. 다음 세대에 가서 분열되거나 무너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대대로 모든 세대 가운데 굳건히 서는 나라를 말합니다. 이 나라는 7절에서 밝힌 것처럼 인애와 진리가 핵심 가치입니다. 진리는 옳음으로 곧 정의를 말합니다. 이 나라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나라입니다. 그렇지 않은 자에게 주어질 수도 없고 줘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돼지에게 진주를 줘봐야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나라입니다. 다윗은 이 나라가 이미 주어진 것처럼 노래하고 있지만 실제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죠. 메시아가 훨씬 뒤에 오실 분이기 때문에. 그러나 다윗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지금까지 계속 주어진 것처럼 완료 시제를 써서 그렇게 노래합니다. 이것이 다윗이 인식하는, 다윗이 깨닫고 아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다윗이 인간과 하나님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 하나님께 간구한 내용을 한 가지 이미지로 합축하면 어떤 모습이 상상됩니까? 다윗이 지금 간구했죠? 왜 그렇게 간구했냐? 다윗이 자기를 알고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는 입김보다 더 가벼운 존재로 영원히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의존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 나를 높은 데 세워주시고 그분을 보내주셔서, 그 왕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영원히 통치해 주십시오. 이게 다윗의 지금까지 내용인데, 여러분 이 내용을 가만히 한번 정리해 보시면 한 가지 이미지로 한번 정리해 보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여러 가지 비유를 많이 들었죠. 산성이고 높은 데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 뭐 나의 요새시고 나를 품는 장막이고, 그리고 날개.
저는 개인적으로 4절에 있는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다윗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저에게 가장 친숙하고 감동적인 이미지입니다. 왜 이게 친숙한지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친숙해질 수밖에, 이게 가장 저 마음속에 와닿는 이미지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집에는 늘 가축이 있었습니다. 당시 한국의 농가는 가축이 다 같이 있죠. 어떤 게 있습니까? 소가 있습니다. 소. 저희 집에도 예 없습니다. 소가 없이는 일을 못하니까 소가 한 마리 있었고요. 돼지가 늘 한두 마리 있었습니다. 새끼를 놓으면 막 온 마당에 돼지가 막 바글바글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개가 있습니다. 개. 고양이는 이거 뭐 들쑥날쑥하니까 우리 집에 가축이라기보다는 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집에는 늘 닭이 있었습니다. 닭. 닭이 봄, 가을로 이 새끼를 놓아 병아리가 늘 우리 집 마당에 늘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소하고 돼지는 할아버지, 아버지가 담당을 했고 제가 소마구를 많이 쳤고요. 그 다음에 돼지마구도 참 많이 쳤고, 닭하고 개는 어머니가 늘 돌봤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늘 하루에 두 번씩 쌀을 줬어요. 쌀을 이렇게 뿌려줬어요. 그러면 닭들이 막 쪼아 먹고 그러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같이 사는 거죠. 같이. 닭이 날마다 계란을 몇 개씩 공급해 주잖아요. 우리 집에 단백질 그리고 지방질 공급의 주 통로가 닭이란 말이죠. 돼지는 한 번씩 새끼를 낳으면 또 목돈이 되고 잔치집에 또 큰 또 희생이 돼서 잔치를 풍요롭게 만드는 그런 거죠. 소는 자식들 대학 갈 때, 시집 장가갈 때 또 큰 밑천입니다. 그리고 소가 없으면 농사를 못 지어요. 그런데 이 닭이 너무 재미있어요. 저녁이 되면 어미닭이 구구구구 하고 새끼를 모읍니다. 날개를 쭉 벌리고 있으면 새끼들이 송송송 들어갑니다. 그럼 다 들어오면 날개를 고요히 접고 땅에 딱 앉습니다. 평소는 저 다른 닭들은 해태 올라가 있는데 요 닭은 이 병아리를 건드린 어미닭은 마당에 있습니다. 마당 한 구석에 이렇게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저희 어머님이 대로 엮은, 대나무로 엮은 큰 강주리, 옛날 넝마주이들 가지고 다니는 그 강주리 비슷한 동그라만 병아리를 덮어주는 강주리가 있어요. 그걸 덮고 위에다 큰 돌을 하나 올려놓습니다. 밤에 짐승들의 공격을 피하도록 닭이 그걸 아나 봐요. 그리고 딱 덮어주면 도망도 안 가요. 닭이 고요히. 그러면 구구구구 하다가 땅거미가 지면 조용히 잠을 잡니다. 다음날 먼동이 트면, 햇살이 퍼지면 닭이 먼저 신호를 보내요. 구구구구 이래 신호를 보내면 어머님이 돌을 치우고 대나무 강주리를 벗겨줍니다. 그러면 어미닭이 딱 앉았는데요. 밤새도록 이슬을 맞아가지고 온 몸이 젖어 있습니다. 근데 좀 있으면요, 한 마리씩 개나리 같은 병아리가 뾰송뾰송한 노란 틀 가지고 한 마리씩 톡톡 튀어나오는데, 얼마나 숭고한지 모릅니다. 그 모습이. 엄마는 밤새도록 이슬을 맞고 몸이 축축해졌는데 그 안에서 나오는 병아리들은 뾰송뾰송한, 지금 우리 학교 앞에서 파는 닭들은 하얀 색깔이 좀 많습니다만 옛날 병아리는 개나리 색깔이었어요. 노란 병아리가 표표표 한 12마리 정도 튀어나오는데, 그리고 엄마를 쫓아서 졸졸졸 돌아다니고 엄마는 계속 헤치죠. 헤치가지고 거름무디를 막 헤쳐주면 그게 또 거름이 잘 섞이고 말이죠. 정말로 이 가축이에요. 집 가짜의 짐승축이란 말이죠. 그 모습이 떠올라서 다윗이 지금 자기를 거기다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 앞에 한 마리 병아리 같은 존재라고 그렇게 알았어요. 자신의 힘으로 사악한 자신과 세상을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다윗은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죄인으로 조성되고 태어났기 때문에 마음은 하나님의 뜻을 쫓지만은 실상은 자신의 욕망을 쫓는 자신과 인간을 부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조상 때부터 약속하신 그 왕이 오셔서 구원해 주시고 인애와 진리의 날개로 품어 주셔야만이 탐욕과 죄악의 풍상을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그는 갖고 이 비유를 들었어요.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어린 병아리 같은 자기의 존재를 이렇게 시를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교훈, 노래 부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결단하고 고백합니다. 마지막 8절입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겠습니다. 다윗이 할 수 있는 첫 번째 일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는 일입니다. 두 번째 일은 매일 자신의 소원을 이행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소원은 주님의 뜻이죠. 인애와 공의입니다. 바로 위에서 본 것처럼 인애와 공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부르신 주님의 소원이죠. 그 백성을 부르신 주님의 소원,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소원이 뭐냐? 우리로 하여금 인애와 공의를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소원만 하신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강력한 능력으로 행하게 하시는 열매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주신 소원이고 주님이 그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영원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주님이 행하신 바를 자랑하는 것, 선전하는 것, 전도하는 것, 이것밖에 할 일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의 이미지를 저는 이번 주에 한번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체험을 같이 나눔으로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민들레 학교 이야기 한 토막을 제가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내용이 민들레 학교를 통해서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좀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화요일입니다. 제가 민들레 교실에 학교에 내려갔는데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 벌어졌어요. 선생님 한 분이 한 아이를 꼭 끌어안고 한 방 한가운데 앉아 계세요. 그 아이가 누구냐면 며칠 전에, 얼마 전에, 뭐 한 주 정도, 한 두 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민들레 학교로 온 아이입니다. 자폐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그 아이 집이. 그런데 그 주변에 있는 이 돌봄센터, 그 다음에 이게 방과후 센터에 데리고 갔더니 감당이 안 돼서 거부당한 아이입니다. 근데 우리 교회 소식을 어떻게 알고 찾아왔어요. 그래서 우리 신성희 집사님이, 교장님이, 목사님 받아야 되겠죠? 하는 바람에 받아야죠. 근데 제가 걱정이 태산이었어요. 그 아이를 제대로 감당해 낼 수가 있을까? 걱정하던 차에 내려가서 그 광경을 본 겁니다. 한바탕 했어요. 소동을 한바탕 벌리고 아이가 지쳐서 선생님 품에 꼭 안겨가지고 자고 있어요. 이렇게 큰 녀석이 9살입니다. 9살. 선생님을 그 아이를 가슴에 끌어안고 있어요. 보는 순간에 제가 왜 가슴이 무너지냐면 너무너무 좋은데 저래 해야 되는데 저게 언제까지 저러고 있을 수 있을까? 선생님이 저거 감당할 수가 있을까? 제가 보니까 허리가 이렇게 굽었어요. 지쳐가지고 선생님도 지쳐가지고 아이를 안고 있고 넣어놓으면 또 막 그냥 짜증을 내고 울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리고 선생님 자꾸 가슴에 파고들어가지고 <laughs> 9살 되는 녀석이 꼭 껴안고 있는데 저거 언제까지 저럴 수가 있지. 다른 선생님한테 또 안 갈라 그래. 그래서 선생님한테만 남겨가지고 엄마는 또 혼자서 사시기 때문에 출근을 해야 돼요. 아이를 맡겨놓고 늦게 또 퇴근을 해. 밤늦게까지 아이를 돌봐야 돼요. 근데 저 마음속에는 너무너무 기쁜 겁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순간적으로 어깨를 막 주물러 줬어요. 만져줬어요. 하나님, 이 어깨가 휘어지지 않도록, 힘이 빠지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그리고 참 큰일이구나. 이거 큰일 났네. 어째야 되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틀 후에 목요일이죠. 이게 이 본문이 금요일 본문입니까? 3일 후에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제가 해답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면 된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기만 하면 주님이 인애와 진리로 그 아이를 감싸게 해주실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 아이가 스스로 일어설 때까지 품고 또 품고 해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영원히 찬송하게 할 것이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제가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 저 천국 보고 싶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싶으면 민들레 학교 종종 와서 보십시오. 감히 제가 그렇게 말합니다. 선생님이 안고 있는데요. 안고 있는데 보니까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지금 아이들이 지금 우리가 30명, 40명 가까이 되거든요. 지금 코로나 바람에 좀 오는 걸 자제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아이들이 많아요. 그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선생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 아이를 봐요. 그 아이를 안고 있는 선생님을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의식 속에 뭐가 생기겠습니까? 아무것도 생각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만 그 아이들 마음속에 그래, 저래야 돼. 같이 가야지. 저 아이를 안고 가야지. 저게 하나님의 나라야. 저게 구원이야. 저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모습이 우리 선생님한테 있구나. 근데 보니까요, 제가 아이들이 자신만만해졌어요. 거기에 또 있어요. 거기에 바로 옆에 앉아 있어요. 그 아이가 또 하나 지능이 낮아서 정상적인 삶이 어려운 아이가 또 하나 있어요. 그 아이가 우리 교회 아이하고 둘이 앉아서 카드놀이 하는데 얼마나 보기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 주변에 또 한 부디 앉아 있어요. 그 선생님 옆에 앉아서 카드놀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한쪽에는 공부하는 아이들이 있고 숙제 끝나고 공부 끝난 아이들은 거기서 이제 아이들하고 노는데요. 왜 선생님 옆에 그렇게 울울 앉아 있겠어요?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아. 하나님의 나라를 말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삶을 통해서 보는 겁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 많은 성도님들이 고정적으로 후원을 해줘요. 근데 어느 분이 큰 돈을 헌금을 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민들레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싶다. 돈으로 헌신하고 싶다. 큰 뭉텅이 돈이 들어왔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멀리 갈 거 없습니다. 도로 멀리 갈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민들레 학교 나와서 아이들 돌봐주시면 됩니다. 우리 권사님이 연세가 많도록 수학 돌봐주고 어떤 선생님은 나와서 아이들 동화책 읽어주고, 저는 그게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요, 좋아요. 그냥 와요. 자기 집처럼 편안하고 좋습니다. 이제는 옆에 방까지 뚫어가지고 얼마나 아이들 환경이 좋아졌는지 모릅니다. 원래 우리가 장로님들, 권사님들, 연세 드신 분들 주일날 쉴 수 있는 자리를 만들려고 했다가 주중에는 아이들 쓰자 그래서 같이 커졌는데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오늘 혹시 시간 되시면 내려가서 한번 둘러보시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아이들이 용기를 얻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삶이구나. 이게 바로 인생이구나. 이게 바로 교회구나. 이게 바로 천국이구나. 다윗의 소망은 하나님, 빨리 그분 그 왕을 보내주셔가지고 인애와 공의로, 인애와 진리로 우리를 영원토록 다스려 주십시오. 인애와 진리의 날개로 우리를 품어주십시오. 다윗은 이 소망을 가지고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인애의 진리, 이 날개를 우리가 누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 날개 속으로 숨어들도록, 그래서 세상의 온갖 풍상을 견디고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